벗어줘.
니 거가 내 거고. 예? 너가 벗어줘. 너 아무것도 없잖아. 아, 그건 하엘이었나?
이렇게 하는데? 야.
아니, 야, 그냥 치워.
갑자기 좀 또라이로.
내맴, 내맴.
내 맘인데. 아유, 아유, 아유. 어디서 하면 공이 없는데요? 경기장 뭐야? 왜 예민해 저기 있어?
니네
나 가려져가지고 쟤 저기서 있나 했네. 나 위치 헷갈린 줄 알았잖아.
엄마 이거 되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소담주!
나 이거 소담초라이 어떡해.
나 소담초라고 말했다면서.
난 중이야. 중이라 했어.
우와!
아니, 나.
잘 찬다.
골키퍼가 이제 던집니다. 아, 왜 김열이 안 돼. 중요한 순간이야.
너 잘 막아.
올라갈 수가 있구나.
약간 몸이 썩은 것 같아.
화이팅! 화이팅! 아, 머리카락 좀. 화이팅! 오! 나이스! 수비 잘했다. 간다, 온다, 간다, 간다, 간다.
잠깐만, 야, 아니, 이렇게 돼. 야, 밀어!
패스 좋았다, 패스 좋았다. 위치 좋았다, 위치 좋았다. 나이스!
우와, 아.
아, 근데 이거 너무 많다, 이게, 솔직히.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
솔직히 근데 좀 몇 명이 붙는 거야?
유전. 와!
오이!
야,
팀 안에도 분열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박온유랑 인정을 겹치지 마.
팀 안에서 분열이 일어났어요.
아니, 좀 잘 찍어봐.
아, 확대하면 안 될 것 같아, 이거.
아니, 확대나. 오.
오이, 개쩔어, 지금. 아이.
우와, 쏜다.
나이스! 우리한테 돌아왔죠? 근데 지금 위치가 살짝 겹치는 것 같아.
야, 저기서 중앙
야, 달려! 뛰고 싶은데 못 뛰면 힘들고 돌아오면은
나 너무 추워. 나이스!
우와!
롱다리야, 롱다리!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나이스!
우와.
잘한다. 어휴, 어휴. 조심.
달려!
오. 와우! 골키퍼의 나이스. 어, 잘 던져, 잘 던져. 힘이 엄청 좋으시네.
아, 너무 재밌다 오늘.
아, 근데 좀 수비가 많긴 해, 이거.
아, 수비가 엄청 많아.
애매하긴 해, 애매하긴 해.
UB?
아니야, 그 나 대전 저번에 가가지고 정현이
저기 회색 티 언니, 3학년 언니분 저기 계신.
거기 야, 저 앞에 있어.
거기랑 붙었는데 그때 너무 힘들어갖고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소담볼!
소담볼.
소담의 볼! 파이팅, 화이팅!
한 골 넣었어. 골키퍼가 키가 진짜 그래서 걔네들 너무 잘해.
수비들이 여유롭다, 여유로워.
어.
누구?
와, 수비도 엄청 내려오네? 대박.
맞아.
나 그때 힘들어서 울었어.
그만큼 자기가 빠르다는.
너무 잘해.
패스 좋아. 티키타카 잘 돼.
와.
어이. 아깝다, 아깝다.
너 정대 가지도 못하고 그냥.
그니까.
떨어져.
올해 가면 되지 뭐.
근데 정때 엄청 잘했잖아. 3등인가?
2등 했는데 아니 1분 남기고 한 골 먹혀서 졌어.
와. 야, 2등.
미친 거 같아.
2등.
2등. 완전 크레이지.
크레이지.
나도 1분 남기고 못 나와서 지피한테 졌는데.
아 그래?
우리 완전 마지막 그때 후반전 때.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네, 정신 다 못 차리고 해가지고.
그때 우리 몇 대 몇이야?
아파, 많이?
야, 정훈이 진짜 되게 개잘하던데?
아니 저 마르세유스 아니야 막?
피가 안 통해?
야, 언니 미쳤잖아.
와!
와이.
유진 언니 미쳤어.
언니가 이겨!
너 유튜브 연습하지?
서열 언니가 이겨, 서열 언니가.
뭐야 김진
언니 잡아야 돼.
오, 나이스.
언제 나왔어? 안 나왔다 임정현.
오.
주성이 형.
야, 유진아, 너가 해.
주성이 형. 주성 파워.
너가 해도 돼, 너가 해도 돼. 얘 너 준혁 파워 언제 하냐?
야, 유정아?
언니 이겨.
파이팅!
언니가 이겨, 언니가.
오, 나이스!
언니 뒤에 유진이.
어떻게 막혔어?
언니 가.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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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와. 저거는 골키퍼가 되게 신장이 길다. 오케이.
그니까 진짜.
생략. 잘하네, 골키퍼. 잘한다, 지편. 골키퍼 너무 잘하네.
아, 너 말투 너무 웃겨.
아니, 골키퍼 너무 잘해.
야, 거기가 진짜 잘해.
쩔어 쩔어.
아, 승률이 뛰면 힘드냐?
내가 너무 빡세게 뛰어서 그래.
그 경기보다 힘드냐?
그런 거 같아. 아니 뭐 무슨 경기?
우리 정대.
무슨 정대랑 무슨 2대 이걸.
전국대회는 전국대회 이거를 비교를 어. 풋살 전국대회? 나 골키퍼 했는데. 아 맞다.
아깝다.
골키퍼 했다고? 저 친구 다 허리 때문에.
아.
제 허리 아파서 내가 풋살 다 뛰었어 골키퍼로. 너네들 풋살 때 골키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봤어 봤어.
얘가 차가지고 넣었음. 네.
전국대회 때.
근데 그거 할 때는 그것 때문에 못 갔지 않나?
어? 소연이 폐렴? 폐렴? 폐렴. 어 맞아.
너 골키퍼 잘하던데?
근데
우리가 슈팅을 별로 안 했긴 했지만.
그때는 내가 골키퍼 했으면 좀 했지. 근데 풋살 전국대회는 내가 그 가는 전날에 바로 골키퍼가 돼버린 거야.
왜 그래?
응.
연습 하나도 못했어.
아, 진짜 풋살 얘기하기 싫다. 진짜 너무 악몽이다, 악몽.
아, 진짜. 아, 해밀이 짜증나.
언니가 이겨, 언니가 이겨. 나는 잊어버릴래 그냥.
그치? 아, 역시 우리 팀만 싫어하는 게 아니었어.
아, 어디 몸으로 밀어.
<laughs>
근데 일단 이거 녹음된 날 뒷담 해도 돼? 뒷담 해도 돼? 해밀 사랑해.
야, 어떡해.
야, 빨리 해밀 사랑해.
야, 해밀아, 사랑해.
빨리 해밀 사랑한다고 해. 해밀 사랑해, 해밀 사랑한다고 해.
야, 해밀 사랑해.
어야 시청자 없어 시청자 없어.
아니 유튜브로 올라가잖아 너.
해밀 사랑해. 해밀 사랑해.
아니, 뭐.
안 보지. 안 보지. 안 보지, 안 보지.
해밀아 사랑한다.
아니.
아.
야, 얘.
수영 어머니가 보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안 보지밖에 안 했는데.
근데 이 경기를 굳이 볼 필요가 있나?
와, 컨트롤 미쳤다.
컨트롤이 아니.
컨트롤이 아니야? 맞죠?
트래핑.
<laughs> 조용.
아, 진짜 미치겠다.
조용.
야, 이거 2%가 좀 부족해.
조용. 아, 조용. <laughs> 아, 그래도 2%나 2% 정도면 괜찮은 거야.
나이, 아, 롱다리.
애들 진짜 야.
야, 근데 지편 애들은 추위를 못 느끼니? 왜 다 반팔이야?
그러니까 왜 다 반발이야?
야, 괜찮아?
야, 잠깐 송이 닮았다.
아, 진짜.
어, 송이 닮았어.
머리 조금만 더. 우와!
오이!
나 지편한테 머리 맞았는데 풋살 대회 때.
자랑이다.
아니.
사랑이라.
<laughs> 아니 내가 이렇게 등을 쥐고 있었는데 지편 이렇게 빵 쳐가지고 머리 탁.
어? 아, 죄송. 바람 차이. 조용히 해줘.
안 들리다로 끝말을.
아, 골키퍼 잘하는데? 완전 잘해.
언니 잘해.
잘하셔. 힘이 좋으셔.
잘하셔.
완전 멋있어. 완전 멋있어.
짱이잖아. 축구공으로 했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저 공이 너무 무거워.
안 튀죠 애들이.
쌀.
아 잔디에서 원래 안 튀.
아, 너 너무 추워.
야 너무 추운데.
누가 패딩 안 입자고 했냐?
아유.
아 진짜 누구냐?
야, 누구냐, 진짜?
아 누구냐?
그 패딩 안 입자고 나와라.
야, 진짜 누구냐?
와 누구냐?
진짜 누구냐?
카메라 감독해야 돼.
야, 근데 김기빵 TV인데 왜 소담추가 하고 있냐?
이제부터 이 채널 내 건다.
<laughs>
난 채널 스틸.
내가 먹을게. 아니,
우와!
와 멋있어.
아, 중계해야 되는데 니네 때문에 못했잖아.
아 미안해.
아니, 너가 집중.
자, 공 잡았습니다.
이하랑 바꾸라고요? 잠깐 빨리 해, 빨리.
2분 정도 남은 상황입니다. 경기가 2분 남았어. 2분. 2분 남았고 지편주에도 교체를 했습니다.
나 추워. 내 뛰면 더워.
저거 너무 춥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요.
야 씨. 아니 왜 추운데 왜 벗는 거야?
선수들이 춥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왜 이래?
지편주 킥 좋다. 킥 좋다. 저 뒤로 빼는 개인기인가요?
밀어, 밀어라, 밀어라! 아니, 밀어!
좋습니다. 어이, 좋아요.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터치가 살짝 길었고.
아니, 야, 너 왜 이렇게 너 리액션을 못해?
좋아요. 아, 몸싸 지지 않습니다. 나이스!
와 원투.
숨은 공간에 파고 들어가는. 아.
야 3대 1이었어.
3대1이었다고, 지금?
괜찮아?
3대 1이었다고.
야, 저 친구 아까 저 쓰리센 생각나지, 왜 이렇게?
서율 언니가.
저 머리 묶은 앞머리 친구.
<laughs>
우리 아까 얘기했던 아까 쓰리센 생각나, 자꾸.
진짜. 야, 근데 오지는 왜 체력이 안 딸리는 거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야, 주야, 더 뛰어야지.
아, 오지 힘들어?
아니, 지편주 친구 직캠 됐네, 이거.
주야, 나 체인지, 체인지, 체인지. 아니, 이 친구 직캠이다,
선생님 저 언제 들어가요?
아, 직캠 됐잖아, 이거.
지금.
야, 춥대요.
야, 야, 이거 직캠이잖아.
예!
1분 남았어, 1분, 1분.
우와.
와, 이거.
와.
무서워.
야, 들어오자마자.
가자!
와! 야, 겁나 멋있어!
야, 너는 누구를 봐.
나이스. 오! 골키퍼 선방. 아, 얘네 리액션 왜 이렇게 꼴 받지?
진짜 왜.
와.
아, 골키퍼 잘해. 너무 잘해.
잘해.
안전성 있어.
안정감이겠지. 무슨 안정성이야.
안전성 있다고.
너도 2% 부족하네.
안전하잖아.
그래.
미안해, 도와요나 낫다. 도와요 낫다.
아, 좋아요보다는.
나 1%.
안전성도 맞는 말인데 왜?
그래, 맞는 말이지.
응, 아니야, 이거.
10초 남았는데? 라이브 좀 빨리 켜서 그런가?
아니, 라이브가 더 느리게 됐어.
오케이. 너무 적고요, 한 명? 어머, 뭐야?
몇 초, 몇 초야?
어.
경기 끝?
어이! 잘해, 잘해. 아니, 아니, 야, 얘가 타이머잖아.
아, 그래? 미안해!
아니야.
아, 이것 들려. 넌 3%야.
아니, 이러지 마.
좋아요. 내가 누르면 안 되나? 안 되네?
두번 터치.
오케이. 자. 오, 좋습니다. 소담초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아, 소담초. <laughs> 소담초. 죄송합니다. 좋아요.
아이.
수비가 1대1.
오!
알까겠습니다. 좋아요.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아요. 아, 수비 움직입니다. 1대1이에요, 또. 좋아요. 막혔습니다. 좋아요. 와, 소담 중에 선방. 오케이.
와.
골키퍼의 선방. 이야.
쌤 끝났어요.
또 쌤 한번 찍으셔야 돼.
괜찮아. 야, 유준이 진짜 예쁘네?
아니, 유진아 진짜 너무 예뻐. 좋니?
앵글에 비친.
아, 이럴랄.
어디 가셨지?
선생님, 라이브 꺼요.
선생님, V 해주세요, V.
제 라이브 꺼요.
우리 해야 된다고?